뉴시스 단독 기사가 나왔습니다. 최근 딥페이크 관련 공포가 확산되고 있는데 이 또 다른 피해 가능성이 있는 대형 SNS 채팅방을 확인했습니다. 이 소식 취재한 사회부 임철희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사회부 임철희 기자입니다.
네, 이게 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한 이 불법 합성물을 만들어주는 이건 또 40만 명이나 되는 방을 확인했다고요? 소식 전해주시죠.
딥페이크 기술이 탑재된 참여자 40만 명에 달하는 텔레그램 방이 운영된다는 정황을 저희가 포착했습니다. 여성 사진을 넣으면 나체 사진으로 합성해주는 AI 기술이 적용된 방이었습니다. 애당초 알려졌던 22만 명 방보다 약 20만 명 많은 겁니다.
아니, 이 방이 그러면 애초에 보도된 그 22만 명 방보다 훨씬 큰 규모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실제로 그 AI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취재를 해보셨나요?
예, 실제 제가 해당 채널에 특정 애니메이션 캐릭터 사진을 넣었더니 채 3초도 걸리지 않아서 캐릭터 얼굴에 나체 사진이 합성된 딥페이크물이 제작됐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은 유료 수익 구조도 갖추고 있었는데요. 650원이 채 안 되는 가격에 합성물 한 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두 장까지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친구를 초대할 때마다 두 장을 추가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용자 저변을 확대하려는 목적으로 풀이됩니다.
이게 일종의 그 AI 생성 공장이군요. 여기 이용자들이 들어와서 소액을 결제하면 이게 무료로 만들어주는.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실제로 이 채팅방 40만 명이나 되는데 여기서 피해 사진이나 그 합성 사진 이런 것들 확인할 수 있었나요?
이 방이 개인이 들어와서 자신들이 합성물을 만들고 이를 저장할 수 있는 방으로 이용자들 간의 어떤 공유는 이루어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 네. 이 관련된 내용도 경찰에서 수사를 좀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수사기관, 이 딥페이크 수사 확대한다고 했는데 지금 어떻게 수사 진행 중인가요?
현재는 서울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대가 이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딥페이크 기술이 탑재된 텔레그램 방에 대한 내사에 들어간 상태고요. 현재는 이런 텔레그램 방을 모두 발굴하는 한편 이에 맞는 조사 계획을 수립, 법리 적용 등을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와 별도로 경찰청도 오늘부터 내년 3월까지 7개월 동안 딥페이크 성범죄 특별중 단속을 실시합니다. 경찰은 불법 합성물 제작부터 유포까지 추적 검거하고 피의자 등을 발본색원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딥페이크 탐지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분석과 국제공조 등 수사에 필요한 사항을 적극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또 다른 단독 기사를 취재한 사회부 신항섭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사회부 신항섭입니다.
아니, 딥페이크 가해자 부모들이 증거 지우기에 나섰다고요? 어떤 소식인가요?
네, 저희가 취재해본 결과 딥페이크에 대한 사회적 이슈가 커지자 미성년자인 중고등학교 가해자들의 부모들이 디지털 장의사의 증거 삭제를 의뢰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달 중순부터 관련 의뢰가 늘어나기 시작했고 피해자의 부모의 의뢰도 있었지만 오히려 가해자 측의 의뢰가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디지털 장의사, 이게 좀 생소한데 그게 뭔가요?
디지털 장의사란 인터넷에 남긴 흔적을 청소해주는 사설 업체를 말합니다. 원래는 사망한 고인의 인터넷 기록을 없애주는 온라인 상조 회사의 성격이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성범죄가 늘어나면서 최근에는 사망하지 않은 당사자가 요청하는 사례가 늘어났고 그래서 이런 정보를 지우는 사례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네, 경찰 수사가 확대되니까 이 증거를 인멸하려고 관련 내역을 삭제하고 뭐 이렇게 진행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모두가 증거인멸은 아닙니다. 3일 전부터 SNS상에는 딥페이크 성범죄 가해자 추정자로 명단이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네.
실제 가해자들이 있을 수 있지만 범죄에 가담하지 않았는데 가해자로 오해를 받는 일부 피해 사례도 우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일부는 딥페이크 성범죄에 가담하지 않았다고 강하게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장의사를 통해 이 가해자 추정 명단을 지워달라, 이런 의뢰가 지금 가장 많습니다. 반면에 실제 가해자 부모들의 의뢰도 있었습니다. 가해자의 학부모 중 한 분은 우리 아이가 유포한 것이 아니라 핸드폰을 분실했는데 딥페이크 불법 합성물이 유포됐다며 디지털 장의사의 업체에 의뢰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업체들에 따르면 대체적으로 우리 아이는 피의자가 아니라고 굳게 믿는 모습이었다고 했습니다.
네. 네, 가해자 부모들이 증거 지우개에 나섰다고 볼 수도 있는데 피해자들이 좀 디지털 장의사에 의뢰하는 그런 사건은 없었습니까?
일부 있었지만 거의 없었다는 게 사설업체들의 일관적인 증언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피해자들은 오히려 더 움츠리고 숨기게 되는 더 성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SNS를 비공개로 전환하고 자신의 SNS상의 사진들도 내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AI 시대에 살아야 할 텐데요. 이 딥페이크 같은 AI 기술이 이 성범죄 등 안 좋은 방향으로 이용되는 것 같아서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딥페이크 성착취물 제작은 이게 호기심 어린 장난이 아니라 엄연한 범죄 행위입니다. 이 점 청취자분들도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항섭 기자였습니다.